안 닦았어.
냄새나.
에이.
발냄새나.
친구야, 뭐 하고 있니?
어. 나? 레식하고 있는데?
누나 술 먹었어.
맞아. 술 냄새나.
어, 누나 술 먹었어.
애죠. 어, 애죠.
말도 안 돼.
맞아. 어떻게 술을 마시지?
맞아. 어떻게 술을 마시냐?
애져버렸다. 애.
この感じ。来るのね。プリンシパルスター。ウィウィウィウィ。勝利は分かってたわ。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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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오오오오 이이이 디.
여보세요.
소라커스님 구독 감사합니다.
네.
네. 아오오오오오 이이이이. 개가 뭐의 줄임말인지 아세요? 정답은 계속해서 새로운 걸 보여주는 끼가 넘치는 아이의 줄임말이었습니다. 방금 제가 만든 거고요, 이 개야. 감사합니다.
음,
라면이 부지런히 영어로 뭐예요?
응?
부지런하다가 영어로 뭐예요?
부지런하다요?
예.
뭐지?
Hurry up, man.
Wow! You 뚱뚱 허리 없어, man.
Yeah.
목이랑 어깨 경계선도 없다, man.
Yeah.
오늘로부터 이 주 뒤가 며칠이에요?
오늘로부터 이 주 뒤요?
예.
이십일 일?
twenty-one, please don't go. 내 곁에 stay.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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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anyone.
짜이씨. 아니, 진짜. <laughs> 아니, 진- 미쳤나, 둘 다.
일단 네가 어떤 게임을 좋아할지 몰라서 한 세 가지의 선택지를 골라봤어.
왜 그래?
하나는 어제 못한 그 게임이고,
외식?
어.
음,
하나는 저번에 못한 그 게임이고,
저번에 못한 게 뭐야?
맨날 로테이션 돌리는 거 있잖아.
음,
네가 나랑 안 해줄라 하는 거.
못해?
그치.
아,
그리고 하나는 네가 싫어하는 게임이야.
뭔데?
충성, 충성도 테스트 있잖아.
아프나?
그렇지.
웃길래?
<laughs>
아, 남자가 대단한 게임 준비했다.
구하러 와줬구나.
와, 밥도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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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도둑!
와, 말도 안 돼.
와, 밥도둑! 아유, 잠깐만, 안 죽었어요. 차, 그, 초음님 오른쪽 아래 안 죽었어. 부상이야, 그거. 죽여.
미쳤어. 와, 밥도둑.
뭐지, 자연스러움? <laughs> 굉장히 당연하네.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어, 저 앞에 앞에 앞에.
어, 오케이, 오케이.
왼쪽에 왼쪽에 있었어. 갈지마 총.
여기?
왼쪽 왼쪽. 거긴 오른쪽이야.
아, 왼쪽.
거기는 이건 팀원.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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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왼쪽 어 오케이. 아, 오케이.
와, 태템바님 반응 속도.
아, 진짜.
태템바님, 와.
와, 나 진짜 레트님한테 이게 사람가 맞나 했던 게 있었는데, 님들 새벽에, 그제 새벽에 레트님 방송 본 사람 있어요? 구멍님이랑 롤 듀오 하는 거? 구멍님 신짜오 정글 하는데 레트님이 이렐리아 하고 있었단 말이야. 이렐리아로 본인이 개똥 싸질러 넣어놓고 미친. 구멍님이 bottom 듀오한테 정치질 당하니까 혼자 욕먹으라고 듀오 아닌 척 이렐리아한테 정치질 하는 거야. <clears throat> 와, 진짜 사람이 아니더라.
나 쓰레기 좀 버리고 올게. 레티야 어딨니?
어...
레티야 쓰레기 버리러 가야지. 레티야 일로와. 봉지에 들어가야지.
이게 제 방송에 가끔 보면은 영어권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분들을 위해서 영어 자막을 하나하나 달 수가 없다 보니까, 예,
야, 그거 페이커 하는 거 아니야? 페이커 선수가 그거 하던데.
맞아요. 비슷한 거예요.
어, 동시 그거.
너는 김진우, 김진우는 고로 페이커? 페이커급의 스트리머다.
이야, 역시,
그것은 아니고요.
이야,
네.
역시, 누다.
페이커 리꼬르 김진우. 카!
번역가님 일하는 게 즐거우시다면 채팅창에 하트를 띄워주세요.
아들아, 나 뭐, 가게다 뭐 먹을게?
뭘 먹어요?
편집하고 자러 가야 된대. 너 어디 요즘 편집하고 있어?
네. 그래? 속도가 많이 늦을 뿐이에요. 와, 그러면은 다, 다 변역해 주시는 거야?
와, 이거,
음. 색깔별로.
와, 그러면 어, 진짜?
음.
여기서 막, 어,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 다르게 색다르게 리얼타임 피드백 나오네.
대박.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 다르게 색다르게 리얼타임 피드백 나오네. 막 하면서 다 해주는 건가?
넘, 넘기세요.
안 돼!
아 왜? 아 왜? 아 왜?
아니 칼, 칼 드셨는데?
아 왜? 아 왜? 아 해주세요.
엄마 배고파. 밥 해줘 빨리.
나이가 몇 갠데 이걸.
빨리 밥 해줘 빨리 밥. <laughs> 엄마 나 오늘 저녁에 김치 부침개 먹고 싶어 빨리.
아이고 이놈 기집애 지금 네 뱃살이나 봐봐 지금. 이게 지금 사람 사는 집이요 돼지우리요. 맨날 밥 사먹고 그냥 그릇 아무데나 쳐넣는 거 뭐야. 엄마가 엄마지 응? 네 신문 줄 알아 그냥!
엄마 니와 가출할 거야.
나가 이년아 나가!
<laughs> 아빠한테 전화할 거야.
아무튼 너가 아빠 닮아가지고 응? 엄마는 청소로 살지.
엄마, 엄마 지금 나한테 패드립 한 거야?
그래 내가 개다 내가 어?
<laughs> 엄마 지금 나한테 개라고 한 거야?
그래 이년아 정신 좀 차려. 나이가 몇 개요 지금?
아, 예, 무슨 일이시죠?
에? 저희 동시통역가분 소개시켜드리려고 전화했는데 이상한 거 하고 있네요. 나 요즘 미스터리가 있거든? 나온다고 하던 준석이의 앨범은 언제 나오는가? 뺀다고 하는 가그의 살은 언제 빠지는가? 온다고 하던 코레트는 언제 오는가? 그리고 내 사이트는 언제 되는가?
아, 왜 읽어달래, 이걸.
나 근데 에렌님 궁금하는 거, 아 에렌님 욕하는 거 궁금하긴 하다. 에렌님 욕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여기요?
네.
야.
아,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아, 죄송, 죄송해요. 아니 생각보다 잘하셔가지고 놀랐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 제가 안 하는 것뿐이지. <laughs>
나는데 그분은 항상 자기를 믿어보라고 해요. 저 그때 생각나요. 정크랫 가면서 한 번만 믿어보라고, 괜찮다고. 괜찮은 픽이라고 이거.
맞아. 그리고 본인은 다른 한조와 달라.
맞아요.
다른 정크랫과 다르고.
다른 사람이랑 달라요.
<laughs> 맞아.
근데 믿으면 뒤통수 때려요.
근데 <laughs>
아니, 구멍님도 진짜 진성 똥캐 성애자예요.
네.
만약에 게임을 즐기고 싶다 하시면은 근처에 있는 일단 어... 누가 있지? 근처에 있는 고차비를 불러보세요. 자, 가서 메시지 보내기에 뿌대고 라고 쳐보세요. 억울하다. 나의 죽음은 억울하다. 저기 호랑이 새끼를 키웠네.
<laughs> 잘했죠. 배운 거 써먹음. 빨리 칭찬해주세요.
호랑이 새끼를 키웠네 만큼 진짜 진지한 칭찬이 있나요? 라멜님,
응?
조금만
네.
힘내요.
나 막판함.
뭐가요?
아, 왜요? 아, 왜요?
붙잡히는 느낌이었다.
아이, 어이없네.
붙잡히는 느낌이었다.
알았어, 알았어.
이것이 바로 제자한테 배운 비기. 나 막판한다.
아, 너무하네.
나 죽이는 거야, 이제? 나 죽여? 나 죽어?
아니, 아니, 사비님.
네?
아니, 어디서 그렇게 못된 것만 배웠어요, 사람이?
아니, 아니, 뭐, 나한테 왜 그렇게 말한 거예요? 살인 예고한 거예요, 지금?
아니요.
맞아요. 살인 예고예요.
헐, 너무 무서워.
그쵸, 무섭죠.
살인 예고라니.
그래도 우리는 맞서 싸우고 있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너무 끔찍해.
아씨.
응. 아, 그러니까 레트님 잘 거죠? 저도 잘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전에 잠깐만 하자고.
논리적으로 반박할 구멍이 없네.
몇 판만 하자, 몇 판만. 아, 누가 뭐 오래 하재? 어? <laughs> 말투 오늘따라 왜 이렇게 띠껍냐? 야, 띠꺼우면 마이크 끼고 뭐라고 하든가. <laughs> 뭐예요? 불만이세요? 아, 띠꺼우면 마이크 키시던가요.
와, 진짜 켰나.
야. 아니, 잘 보라고.
어, 그니까 나도 잘 거라고. 자기 전에 몇 판만 하자고. 나도 잘 건데 뭐.
아.
한다고요? 오케이.
벽 뒤에 지누야 하나 남았어.
보고 싶어. 어떻게 보지? 일단.
Launch pad, 너에게 있는 그 launch pad를 이용해.
근데 이거 괜히 가다가 죽을 것 같은데.
요, 여기 어딨냐면 나 시체 앞에 지금 살리고 있어. 아닌가? 살리고 있네, 살리고 있네, 살리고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와!
오케이.
나이스!
와, 진짜 멋있었다. 진짜 멋있었다 이거. 와.